월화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제 프리우스를 타고 여기 이제 도요타 딜러에 왔어요. 여기 이렇게 또 왜 왔냐면은 제 차 이제 도요타 이 프리우스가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저희가 그 요세미티 이제 장거리 여행을 이렇게 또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네, 다녀왔는데 그런데 이 요세미티 산장에 갔잖아요. 그 산장이 경사가 또 굉장히 심했거든요. 그래서 그 경사를 이렇게 또 올라가는 데 있어가지고 차가 막 덜컹덜컹 거리는 거야. 덜컹덜컹 거리더니만 엔진이 꺼져요. 그러니까 이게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엔진이 원래 꺼지기는 꺼지는데, 그런데 이제 꺼지면 안 되는데 꺼지는 거야. 네, 그러면서 막 check engine light 나오고, 그리고 하이브리드 이 서비스 그 라이트도 이렇게 또 나오고 그래가지고 차가 갈 수가 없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그때 아주 그냥 식겁을 했거든요. <laughs> 왜냐하면은 저는 요세미티 산장에 와 있는 상태이고, 그런데 제 차량 이 프리우스는 망가진 것 같아. 망가진 것 같아가지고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집에 가지 하면서 진짜 <laughs> 제가 그때 와, 정황이 없어가지고 영상도 찍지도 못했거든요. 네, 이 너무나 식은땀이 나고 그래가지고 이제 영상도 찍지도 못하고 그러고 있다가 제가 핸드폰으로 막 찾아봤죠. 찾아보니까 이 프리우스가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이 언덕 같은 곳, 힐 같은 곳을 이렇게 또 좀 심하게 이렇게 또 올라간다고 하면은 어쩔 때는 힘이 붙여가지고 이게 뭐 퓨즈가 있는데 하이브리드 퓨즈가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그래서 이 하이브리드 그 시스템 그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고 이제 세모로 이렇게 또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게 뜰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고치려고 하면은 뒤에 다 뜯어가지고 <laughs> 배터리 빼고, 그리고 이제 하이브리드 배터리까지 그 주황색 있거든요. 주황색 이거 뺀 다음에 한 15분 뒤에 다시 꽂으면은 리셋이 되기 때문에 다시 이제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와, 제가 그 요세미티 <laughs> 그 산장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나와서 이제 집에, 그러니까 집이 아니지, 이 몬테레이 그 어쿠아리움으로 이렇게 또 가려고 하는데 차가 작살이 나 있어가지고 와, 식겁을 하고 막 진짜 막 뒤에 가가지고 막 다 뜯어내가지고 하이브리드 배터리 커넥터가 있거든요. 커넥터 빼고, 그리고 12V 그 배터리도 빼가지고 처음에 그 뺀 다음에 이제 다시 꽂아가지고 15분 뒤에 다시 이렇게 또 켰어요. 켜니까 안 돼. 안 돼가지고 또 다시 뽑고, 더 뽑았어. 더 뽑은 다음에 그 다음에는 한 20분 정도 있다가 다시 꽂았어. 꽂은 다음에 그래도 조금 이제 불안불안해. 뭐 당연히 이제 리셋이 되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그런 뭐 경고등은 없어졌어. 경고등은 없어졌는데 예, 그런데 진짜 <laughs> 저는 집에서 엄청나게 먼 곳이지 않습니까? 뭐 거의 막 400마일 정도 되는, 네, 그 굉장히 먼 곳에 이렇게 또 왔기 때문에 만약에 내 차가 여기서 망가진다? 큰일 났다. <laughs> 이거 어떡하지? 아니, 분명히 towing을 해갈 수는 없어요. 근데 분명히 여기 근처에 있는 mechanic shop에 가서 이렇게 또 고쳐야 되는데, 예, 어떡하지? 이렇게 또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정말 다행히도 리셋을 이제 두 번째 했었을 때에는, 예, 리셋을 한 다음에 제가 이제 테스트로 이렇게 또 돌아다녀 봤거든요. 네, 돌아다녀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네, 괜찮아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여행을 정말 다행히 네, 잘 마칠 수가 있었죠. 예, 잘 마친 다음에 그 다음에 집에 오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 집에 와가지고 또 막 찾아봤어요. 예, 찾아보니까, 예, 이 프리우스가 그 하이브리드 무슨 퓨즈가 있다고 합니다. 그 퓨즈가 문제가 있다고 해요. 네, 문제가 있어가지고 리콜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오늘, 예, 저는 여기, 예, 이 도요타, 예, 이, 예, 딜러에 이렇게 또 왔습니다. 서비스 받으려고. 네, 이 리콜이 있기 때문에 리콜은 이제, 예, 무료이죠. <laughs> 네, 무료로 이렇게 서비스가 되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네, 저는 여기서, 예, 이 리콜 이제 받고, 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그냥 appointment 없이 이렇게 또 왔거든요. 예, 와가지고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사람이 오면은, 예, 좀 얘기 좀 하고, 예, 이 차를 우선, 네, 맡기고, 예, 다시 한번, 예, 이 영상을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와, 너무 오래 걸리네. <laughs> 30분 넘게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 appointment 없이 오니까 장난 아니네. 아, 짜증나네.
Oh my. 예, 그러면서, 네, 저희 집에 왔네요. <laughs> 지금, 예, 딜러에 이렇게 또 30분 넘게 이렇게 또 기다리다가, <laughs> 예, 또 이제 물어봤어요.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기다리냐고. 예, 30분 넘게 이렇게 또 기다리고 있다고, 예, 얘기를 하니까, 예, 좀 이제 빨리 이렇게 또 물어봐가지고 이제 사람이 와가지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얘기를 이렇게 또 하면서, 예, 그러면서 제 VIN number를 이렇게 또 체크를 해보니까 <laughs> 이 차가, 예, 그 퓨즈 있지 않습니까? 무슨 EV 퓨즈라고 하는데 그게 2018년도에 벌써 갈아졌다고 합니다. 예, 제 차가 2014년도형인데 할리우드에서 <laughs> 예, 할리우드 그 도요타 그 딜러에서 전주인을 벌써 갈았대요. 예, 그래서 <laughs> 아니 그런데 왜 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지 하고, 예, 이렇게 또, 예, 생각은 했는데, 예, 뭐 갈아줬다고 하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도 이 도요타 프리우스가 이렇게 또 있으시다고 하면은 조심할 것 중에 하나가, 예, 이 프리우스 이렇게, 네, 진짜 차가 굉장히 좋거든요. 굉장히 좋기는 좋은데, 그런데, 예, 여기 이렇게 딱 보시면은 문제가 뭐였냐면은, 예, 제가 차를 타고 막 가고 있었거든요. 가고 있었는데 이제 힐이 있었습니다. 언덕이 이렇게 돼 있었는데, 그런데 저는 보통, 예, 이 프리우스를 이렇게 또 타고 다니면서 에코 있지 않습니까? 조금이라도 이제 기름 아끼려고 에코를 누르고 다녔거든요. 네, 누르고 다니다 보니까 언덕에서, 예, 제 차가 좀 힘이 딸리는 거야. 네, 힘이 좀 딸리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네, 빨리 이렇게 또 가다 보니까, 뭐야. <laughs> 예.
Hello, thank you. 오더가 왔네요. 와, 진짜 빨리 왔다. 아, 요즘 알리익스프레스 미쳤어요. 네, 굉장히 빨리 오더가 이렇게 또 옵니다. 어쨌든 간에 제가 이 프리우스를 이렇게 또 타고 가면서 이제 조금이라도 이제 기름 아끼려고 에코 모드를 항상 켜놓고 이렇게 또 돌아다녔는데, 그런데 문제는 이 차가 이제 언덕길을 이렇게 또 가면은 이 차가 이제 에코 모드로 이렇게 또 되어 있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이 모터 있지 않습니까? 전기 모터를 쓰려고 해요. 네, 그래가지고 이 전기 모터에 이제 과부하가 이렇게 또 들어가면은 그 퓨즈가 이렇게 뻑이 간다고 합니다. 네, 뻑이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제 차가 이 언덕길에서 이렇게 또 잠깐 그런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저 같은 그런 이제 문제가 이렇게 또 생긴다고 하면은 무엇을 해야 하느냐? 네, 제가 보여드릴까요? 네, 알리익스프레스 오더는 여기 두고 딱 열어가지고 여기에 배터리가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배터리가 있는데, 아, 여기 열면은 이제 배터리가 있거든요. 아씨, 아니, 어째 여기 밑에 배터리가 있습니다. 여기 배터리를 분리를 하시고, 한 뭐 15분 뒤에 다시 이제 연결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엔진을 키면은 그때는 이제 차가 한번 리셋이 되기 때문에 되더라고요. 그런데 저 12V가 만약에 뺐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리셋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 12V 뿐만이 아니라 또 <laughs> 열어야 되네. 예, 그러면 여기를 다 뜯어야 돼요. 네, 저는 이거 다 뜯었거든요. 네, 다 뜯으면은 여기 밑에 배터리가 있습니다. 네, 저 같은 이 프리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밑에가 전부 다 배터리예요. 근데 그런데 만약에 그냥 이 하이브리드를 이렇게 또 가지고 있으면은 여기 조그만하게 이렇게 배터리가 있거든요. 어쨌든 간에 뭐 조그마한 배터리거나 커다란 배터리거나 여기 뭐 주황색 뭐 빼는 게 있습니다. 네, 그거를 이렇게 또 뺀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이 하이브리드 이제 배터리가 이렇게 또 분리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배터리도 분리를 하고, 그리고 12V 그 배터리도 이렇게 또 분리를 해가지고, 그래서 이 차량을 한 15분 동안 둬가지고 이제 리셋을 이렇게 또 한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또다시 차가 이제 돌아간다. 그러니까 이 퓨즈를 이제 갈지 않았습니까? 갈다 보니까 좀 더 강한 거를 이렇게 또 갈았나 봐요. 그래서 이 퓨즈가 이렇게 또 나가더라도 한번 리셋이 된다고 하면은 차량이 다시 이제 멀쩡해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멀쩡하게 그 요세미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또 왔다. 몬테레이 베이까지 갔다가 여기 집에까지 이렇게 또 안전하게 왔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제 차는 멀쩡하다고 한다고 합니다. 리콜도 다 되어 있는 그런 이제 차라고 하니까 그냥 <laughs> 엔진 오일만 갈면 된 것 같아요. 네. 이제 엔진 오일은 이제 좀 이따 이제 갈면 되고, 그나저나 제 아들 이 자전거가 이렇게 또 있거든요.
예, 이 자전거를 이렇게 또 보면은 이거 타이어를 지금 새 거로 갈았거든요. 네, 새 거로 갈았는데, 예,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 예, 이 타이어가 다 닳았어. 예, 여기 타이어가 다 닳지 않았습니까? 이 구멍이 났어. 네, 타이어에 이렇게 구멍이 나가지고, 예, 이게 빵꾸가 계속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네, 타이어를 이렇게 또 갈아줬거든요. <laughs> 그런데 제가, 네, 뒤에만 이렇게 또 달았기 때문에 이제 뒤에만 이렇게 또 갈아줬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앞에도 또 갈아달라고, 앞에 아직 조금 있는데, <laughs> 네, 그래서 또 샀습니다. 예, 또 사가지고, 예, 그러면은 오늘은, 예, 저거 <laughs> 제 차량, 네, 리콜은 뭐 벌써 받았다고 하니까, 예, 그러면은 오늘은, 예, 이 타이어는 한번 갈아보도록 해볼게요. 타이어 가는 거, 예, 어렵지 않아요. 그러면은 우선, 예, 이 타이어를 갈기 위해서는, 예, 이 자전거를 이렇게 또 빼고요. 예, 빼고, 그리고 이 타이어를 우선, 그러니까 이 바퀴를 우선 빼야 합니다. 빼기 위해서는, 예, 제 공구들이 이렇게 또 필요하고요. 예, 그리고 이 브레이크를 이렇게 눌러가지고, 예, 브레이크를 이렇게 또 분리를 해주시고, 그리고, 예, 이 앞바퀴를 빼면 됩니다. 아들이 이 전기 자전거거든요. 예, 조그만 전기 자전거를 이렇게 또 사줬는데, 그런데 이 전기 자전거는, 예, 자기 거는 왜 이렇게 용량이 작지 않습니까? 용량이 작다 보니까 나 왜 이렇게 작은 거 사줬냐고 막 뭐라 그러는 거야. 예, 저는 저 딴에는 이제 아들이 조그마다 보니까 이게 산지가 꽤 됐어요. 네, 몇 년 전에 샀더라. 한 3, 4년 전에 이렇게 또 샀기 때문에, 예, 제 딴에는 이제 좋다고 하고 이렇게 또 사줬는데, 아들은 이제 컸다고, 예, 요거 말고, 예, 뭐 요런 거 아니면은 제 이 스쿠터 있지 않습니까? 요런 거를 이렇게 또, 네, 눈독을 들이더라고. 예, 어쨌든 간에 이거를 샀으니까 이제 뽕을 뽑으면서 이제 타야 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예, 제가 이제 계속 타라고 하고 있어요. 네, 제 아들이, 예, 자기 돈으로 자기가 이제 사고 싶은 전기자전거 사겠다고 했는데, 그런데 아시다시피 제 garage가 완전 풀이거든요. 풀? 도대체 뭘 놔둘 수가 없어. 으, 으. 네, 그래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직 사지 말라고, 네, 그랬거든요. 아유, 개다리 때문에. 으아. 바람 넣는, 예, 공구를 이렇게 준비를 하고, 예, 아직 사지 말라고 했어요. 예, 사지 말라고 하고, 예, 이거 끝까지 타고 그 다음에 사라고. 예, 자기 돈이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자리가 없다. <laughs> 예, 제가 garage를 다, 예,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오늘은, 네, 타이어를 한번 갈아보자고요. <laughs> 네, 예, 제 차량 그 리콜을 이렇게 또 받으려고 갔다가, 예, 아, 네, 그리고 진짜 저는 진짜 식겁했거든요. 요세미티까지 가, 요세미티가 저희 집에서 막 400마일, 500마일 된단 말이야. 예, 굉장히 먼데, 그런데 거기서 차가 퍼지다 보니까 진짜 눈앞이 깜깜하더라고요. 예, 어쨌든 이제 바람을 우선 이렇게 또 빼줍니다. 네, 바람을 끝까지 잘 빼주고, 예, 그래야지만, 네, 타이어를 이렇게 또 뺄 수가 있죠.
그래서 진짜 저는 이 요세미티에서 여기서 <laughs> 한 4일, 5일 더 묵어야 되나? <laughs> 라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이 차를 이제 Triple A 불러가지고 이 mechanic shop에 가가지고 아, 요거를 이제 맡겨야 되겠다. 왜냐하면은 제가 인터넷을 이렇게 또 찾아보지 못했다고 하면은 도대체 그 차량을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몰라. 왜냐하면은 예, 뭐 그냥 이제 내연기관 차라고 하면은 제가 이제 보통 이 차량을 잘 정비를 하기 때문에 이제 뭐 기본 같은 것들을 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데 하이브리드가 그게 이렇게 또 켜지다 보니까 도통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 거야. 예. 그런데 정말 다행히도 인터넷에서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이렇게 <laughs> 나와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중고차를 좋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중고차는 굉장히 많은 리소스들이 있어요. 네, 새 차들은 새 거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왜 망가졌는지 몰라. 예, 하지만 중고차는 굉장히 많은 리소스들이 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주걱 같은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타이어를 조금씩 이렇게 빼냅니다. 예, 근데 빼내실 때 이게 안에 튜브가 있거든요. 이 튜브를 조심히 하면서 이제 빼야 돼요. 예, 이렇게 한번 빼낸 다음에는 손으로 이렇게 또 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잘 빼시고, 그 다음에는 이거 튜브를 우선 빼야 합니다. 새로운 타이어를 이렇게 또 써야 하기 때문에 튜브 옆에다가 잘 놔두고요. 그리고 우와, 이렇게 해서 타이어를 뺍니다. 그리고 이 타이어 새 거를 이렇게 또 꽂으면은, 어이구 어이구, 꽂으면은 되겠죠? 아, 이것도 뭐야, 가위가 없네. 아우, 귀찮아. 가위. Hey Google, what time is it?
2:20 p.m.
저희 집에는 이 구글 홈이 곳곳에 있기 때문에 지금 2시 20분. 좀 이따가 아들 데리러 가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2시 40분에 가야 하기 때문에 빨리 우선 갈아야 되겠다. 타이어를 이렇게 잘 펴줍니다. 펴주면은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딱 나오면은 그러면은 우선 한쪽을 끼워줍니다. 한쪽을 이렇게 잘 껴가지고 우선 손으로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넣고, 이제 손으로 안 들어가는 때가 있거든요. 이 안 들어가는 거는 이 레버로 이렇게 꽂아가지고 밀어 넣어준다. 이렇게 하면은 딱 들어가지 않습니까? 참 쉽죠? 그리고 튜브를 이제 넣어줍니다. 튜브를 이렇게 우선 이거 이 밸브 먼저 넣어주고요. 밸브를 잘 넣어주고요. 넣어주고 그리고 튜브를 타이어 안에다가 잘 넣어줍니다. 타이어 안에다가 잘 넣어주고, 그리고 요거를 타이어를 여기 밸브 있는 데부터 조금씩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네, 넣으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laughs> 튜브가 이제 찝혀가지고 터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심조심 잘 넣어주면은 됩니다. 아, 이게 찝혀. 튜브가 찝혀요. 찝혀. 이렇게 한 군데씩 한 군데씩 이렇게 잘 넣어주시고. 튜브야 터지지 말아라. 야, 이 바람이 좀 너무 많이 들어갔나? 좀 더 빼야 되겠다. 바람은 웬만하면은 싹 다 빼고 넣어야지 편하게 들어가거든요. 딱 빼고 튜브를 다시 잘 넣어주고요. 우와, 이제 거의 다 손으로 넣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레버를 이용해서 넣어주면 됩니다. 네, 그리고 넣어주실 때는 여기에 튜브가 있는지 없는지 잘 보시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다 넣었다. 다 넣었으면은 이제 바람을 딱 해서 넣어주시고요. 보통 여기 옆에 적혀 있거든요. 적정이 공기압 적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타이어 갈기 끝. 그리고 밸브 잘 닫아주시고, 그러면 또 새로운 자전거가 됐습니다. 타이어가, 야, 이한이가 얼마나 신나게 <laughs> 돌아다녔으면 타이어가 다 달아. 그래도 앞에는 좀 쓸만한데, 끝까지 쓰라니까. 어쨌든 간에 타이어를 다 갈았습니다. 탱탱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바퀴를 여기다가 다시 꽂으면 됩니다. 우와, 이렇게 해가지고, 우와. 이 자전거가 배터리가 있다 보니까, 배터리랑 그리고 이 모터가 있다 보니까 좀 무거워요. 그리고 이제 다시 조립을 하면은 되겠죠. 분해 역순으로 똑같이 넣어주고요. 어쨌든 간에 오늘은 제 도요타 프리우스, 야, 이 요세미티 갔다가 진짜 그 요세미티 저희 집에서 막 400마일, 500마일 떨어진 곳에서 산중이잖아요, 산중. 산에서 진짜 식겁했습니다. 차량을 이거 버리고 가야 되나, 아니 짐이랑 그리고 애들도 다 이렇게 와 있는데 이거 어떡하지? <laughs> 진짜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찍지를 못했어. 영상을 찍었어야 했는데, 제가 이 유튜버이긴 유튜버인데, 좀 더 영상을 더 많이 찍는 <laughs> 유튜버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반성을 좀 많이 했어요. 요런 거를, 그러니까, 그 요세미티에 가가지고, 그 차량이 이렇게 또 망가져가지고 개고생하는 거를 또 찍어야지. 사람들이 또 개고생하는 거 <laughs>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럴 겨를도 없었어. 너무 식은땀 흘리고 <laughs> 저 혼자 막 끙끙 앓고 있어가지고, 아니 가족들 다 데리고 왔는데, 그리고 짐도 많은데 이 차량이 이거 막 엔진이 막 계속 꺼지니까 아니 진짜 깜놀했단 말이에요. 근데 정말 다행히도 차량은 멀쩡했다. 네, 리셋을 하고 나니까 멀쩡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혹시 도요타 프리우스 이렇게 또 가지고 계시면은 리셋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저 같은 이 상황이 이렇게 또 생긴다고 하면은 차량을 리셋을 하시면은 모든 것이 다 정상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어쨌든 간에 오늘도 제 영상 이렇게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